안녕하세요. 부천에 사는 버블하늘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러분들이 찍은 사진에 글을 넣을 필요가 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어플인데요. 어플의 이름은 글그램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진에 글을 왜 넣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나 명절이나 생일날 함께 찍은 사진이나 사연이 담긴 사진을 이용하여 글을 써서 특별한 나만의 카드를 만들어 보낸다면 받는 분들도 보낸 분의 마음을 더욱 깊게 느낄 수 있을 것 같네요. 또한 이 어플을 이용해서 카톡에 이미지를 만들어 좋은 글귀를 써서 넣는다면 받는 분들이 나의 정성을 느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제가 생각할 땐 카드 만들기 어플 중 최강으로 1분 만에 글씨 넣기가 가능한 어플이며 아주 아주 쉬운 방법이니 이번 영상 꼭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은 영상이 끝난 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글그램을 검색합니다. 글그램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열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글그램의 메인 화면이 나오는데요. 메인 메뉴는 간단하게 아름다운 배경사진의 글쓰기, 컬러 배경의 글쓰기, 내 사진의 글쓰기 등이 있는데요. 아름다운 배경사진의 글쓰기에는 많은 이미지 사진이 들어가 있고요. 테마별로 클릭을 하시면 그 안에 더 많은 이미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컬러 배경의 글쓰기는 다양한 컬러 색상의 글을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내 사진의 글쓰기는 내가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에 이미지를 불러와서 글을 쓸 수 있는 기능입니다. 먼저 아름다운 배경사진의 글쓰기로 글그램 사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배경사진의 글쓰기 이미지로 들어가셔서 테마에서 하나를 선택합니다. 가을이니까 가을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많은 이미지 사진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사진을 골라줍니다. 나무 아래 벤치와 호수가 보이는 배경이 멋지네요. 이 사진을 이용해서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1 비율로 정사각형 사진 자르기는 보통 밴드나 카카오톡 등 이미지 파일을 올릴 때 사용하면 좋고요. 4:5 사이즈는 인스타그램 세로 사이즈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하네요. 사용자 지정은 본인이 원하는 사이즈로 사진 크기를 조절해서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는 완성된 사진을 스마트폰에 저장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러면 1:1 비율로 선택을 해서 이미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들어가시면 정사각형의 테두리가 들어오는데요. 클릭을 해서 원하는 사진의 구도를 잡아줍니다. 바를 이용해서 축소와 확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크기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선택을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글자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요. 그 밑에 하단에 있는 아이콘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스타일은 사진의 스타일을 바꿀 수 있는 기능인데요. 좌측으로 미시면 여러 가지 스타일로 바꿀 수 있는 사진이 많이 있으니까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저는 이 스타일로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글꼴은 글씨체를 바꿀 수 있는 부분인데요. 마찬가지로 좌측으로 밀면은 많은 글씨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원하는 글씨체를 클릭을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걸로 저는 일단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크기 조절도 가능한데요. 바를 이용해서 글자 크기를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글자 색은 말 그대로 글씨의 색깔을 바꿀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것도 좌측으로 밀게 되면은 원하는 색상의 글씨의 색깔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아이콘을 좌측으로 미시면 글 효과 부분이 나오는데요. 글 효과에서는 글씨에 그림자를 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림자를 지을 수도 있고 표시를 할 수도 있으면서 글씨의 음향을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서명란으로 가시면은 여기에 내가 자주 쓰는 문구라든지 아니면 나의 이름을 넣어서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사용하기를 클릭하시면 기존에 적어놨던 문구를 지속적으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날짜 아이콘이 보이는데요. 이 날짜 아이콘에서는 카드를 만든 날짜와 시간을 자동으로 사진 이미지에 삽입을 할 수 있는데요. 실행을 시켜주시면 그림과 같이 날짜와 시간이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여기서 날짜의 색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원하는 색상으로 배경에 맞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미지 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타일로 들어가셔서 원하는 스타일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블러 기능이 있는데요. 이 블러 기능을 클릭하시면 뒤에 배경이 흐릿하게 나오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사진 중에 뒷배경을 흐리게 하고 싶다면 블러 기능을 활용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블러 기능을 제거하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글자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글자를 입력하시고 크기를 조절하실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원하는 크기로 조절을 해줍니다. 그리고 위치를 잡아줄 수도 있습니다. 글자를 잡고 움직이시면 글을 정렬할 수가 있습니다. 글자 색으로 들어가셔서 원하는 색상을 선택하시면 글의 색깔이 변하는데요. 검은색으로 설정을 해서 가운데 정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가셔서 글 효과 부분으로 가셔가지고 글 효과에서 글자색을 검은색으로 바꾸니까 글자색도 검은색인데 그림자색도 검은색이니까 눈에 잘 들어오지가 않네요. 이 색상을 흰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X를 누르고 나오셔서 다시 글씨의 방향을 잡아줍니다. 글씨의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서명란으로 가서 사용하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내용을 쓸 수가 있는데요. 이 내용의 서명 부분은 제가 미리 써놓은 것입니다. 확인을 누르고 나가셔서 뒤로 가보시면 여기에 서명란 글씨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는데요. 배경과 색이 안 맞아서 흐릿하게 보이네요. 이럴 경우에는 클릭을 하고 들어가셔서 색상을 바꿔줍니다. 환한 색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그리고 그림자 색상을 빨간색으로 넣어서 뒤로 가보시면 선명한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만든 날짜를 보여주고 싶다고 하시면은 날짜를 클릭하셔서 사용하기를 활성화시킵니다. 그리고 나가보시면 좌측 상단에 날짜와 시간이 나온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측에서 보고 싶다 하시면 우측으로 보내시면 되고요. 글자색 조절을 위해서는 클릭을 하시고 색상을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색상을 바꾼 후 시간이 선명하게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완성이 되었으면 저장을 클릭하시고 저장을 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스마트폰에 저장이 있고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각종 SNS에 바로 보낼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일단 저는 스마트폰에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저장하였다는 문구가 나옵니다. 확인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글그램 어플을 이용해서 카드 사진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기에 있는 배경사진 뿐만이 아니라 내 사진을 선택해서 내가 친구와 함께 찍은 사진에 예쁜 글을 넣어서 보내준다면 내 이미지 카드가 친구들에게 소중하게 느껴질 것 같네요. 글그램 어플을 사용해서 더욱 돈독한 우정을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 영상과 같이 유용한 꿀팁과 재미있는 영상을 꾸준히 올리고 있으니 이전 영상도 많이 시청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구독은 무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